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샘입니다. 고양이는 질투란 감정을 느낄까요? 내가 이 고양이만 막 쓰다듬으면요, 다른 고양이가 나를 막 째려보는 것 같다는 종-, 질문도 종종 받거든요. 고양이의 복수 혹시 아세요? 뭐 내가 고양이를 막 야단을 쳤더니 얘가 비싼 물건을 떨어뜨려서 복수를 했어요. 집사랑 있는 시간대라면 집사랑 놀거나 집사 옆에 있는 걸 좋아해요. 지금처럼요. 하지만 집사가 없다면 얘들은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우리 집사들이 고양이 행동에 대해서 흔하게 하는 오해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많은 실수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하는 고양이 행동의 대부분의 오해는요, 고양이를 고양이로 보지 않고 사람으로 보고 사람으로 의인화해서 사람의 기준으로 생각되기 때문, 생각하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끔 받는 질문 중에요. 뭐 중성화 수술을 시켜, 시키고 났더니 방구석에서 저를 노려보고 있어요. 저를 원망하는 건 아닌가요? 뭐 이런 얘기도 가끔 들어보는데요. 고양이는 더 이상 자신이 남자가 아니라거나 아니면은 더 이상 자신이 아이를 낳을 수 없다거나 이런 것 자체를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집사를 원망해서 그런 눈빛을 보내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단지 수술로 인해서 몸의 상태가 좋지 못하고요. 그리고 수술로 받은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집사의 손길을 현재 거부하고 있는 중일 뿐입니다. 고양이가 나를 원망한다고 느끼는 것은요, 단지 고양이에 대한 미안한 마음, 내가 얘를 예의사와 상관없이 중성화 수술을 시켰다는 그런 미안한 마음이 투영돼 가지고 고양이의 기분을 의인화해서 잘못 생각한 결과예요. 원망이나 죄책감, 이런 고차원적인 감정은요, 우리 고양이들은 느끼지 못합니다. 중성화 수술 이후로 종종 성격이 변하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요. 좀 더 응석바지가 돼서 사람한테 안기는 경우도 있고요. 오히려 쿨해져서 주인, 주인한테 잘 오지 않고 혼자서 잘 지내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어떤 수술의 영향이라기보다는요, 수술 이후에 어떤 호르몬의 영향을 더 이상 받지 않는 본래의 성격이 나오는 것입니다. 즉 본래의 성격이 이제 발현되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그게 그 아이의 원래 성격인 것입니다. 수술로 바뀐 게 아니고요. 고양이는 질투란 감정을 느낄까요? 내가 이 고양이만 막 쓰다듬으면요, 다른 고양이가 나를 막 째려보는 것 같다는 종-, 질문도 종종 받거든요. 지금도 내가 얘를 쓰다듬으니까 저쪽에서 다른 고양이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이것은 질투의 감정일까요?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단독 생활을 합니다. 즉 홀로 사냥을 하는 동물이고 홀로 살아가는 동물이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 마리가 한 영역권을 공유하거나 집에서 다묘 사육을 할 경우에는요, 강아지처럼 엄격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느슨한 사회라는 것이 형성이 돼요. 강아지처럼 개개별로 층층이 모든, 모든 아이들이 어떤 서열을 이루지는 않습니다. 즉 한 마리의 보스가 있고 나머지는 평등한 이런 되게 느슨한 사회를 형성하는데, 그나마도 보스의 개념도 굉장히 희미해요. 예를 들면은 밥 먹을 때 보스는 얘가 되기도 하고요, 특정 자리를 차지할 때 보스는 또 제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인 옆에서 아양을 먼저 떨 때 보스는 얘가 되기도 하는 거죠.
즉 얘가 내 옆에 있고 난 내 무릎에 항상 앉아있다 그래서 얘가 이 방의 보스는 절대로 아니거든요. 단지 나에 대한 어떤 소유권 주장은 얘가 먼저 하는 거죠. 이 개념, 이 개념에서 나에 대해서는 얘가 보스를 차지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특정 고양이만 이뻐하면은요, 거기에서 이 느슨한 사회 안에서 어떤 불공평이 형성이 되기 시작해요. 즉 나도 좀 이뻐해주라, 이러한 욕구가 사람에게 이제 어떤 욕구가 투영되기 시작하는 거죠. 즉 이쁨 받는 고양이를 괴롭히거나 때리거나 밀어내는 게 아니고요, 나도 이뻐해달라고 쳐다보거나 아니면 나에게 파고드는 거죠. 나도 좀 이뻐해달라고. 자신도 좀 이뻐해주고 자신도 좀 만져달라고 애처롭게 쳐다보는 거를 개인적으로 얘만 이뻐하고 쟤를 좀 안 이뻐했기 때문에 미안하기 때문에 보통 질투의 시선 혹은 나를 째려보는 차가운 시선으로 제가 오해를 한 경우가 되는 겁니다. 나를 쳐다보는 고양이는요, 얘를 이뻐하고 있을 때 다른 고양이 나를 쳐다본다면요, 자신도 좀 이뻐해달라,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의 복수 혹시 아세요? 뭐 내가 고양이를 막 야단을 쳤더니 얘가 비싼 물건을 떨어뜨려서 복수를 했어요. 뭐 이런 경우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되나요? 이런 질문 종종 들어오거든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뭐 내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얘를 야단친 이후에 얘가 내가 아끼는 물건을 떨어뜨려서 망가뜨렸으니까 아, 나한테 복수하는구나, 화가 나서 어떤 행패를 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고양이는요, 어떤 복수나 보복이라는 이런 고차원적인 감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우선 뭐 자신이 무언가를 잘못해서 야단 맞았다는 것 자체를 인지를 잘 못해요. 단지 갑자기 주인이 화를 내고 어떤 자신에게 스트레스 받을 만한 행동을 했, 했을 뿐입니다. 고양이는 받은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주인의 이상한 행동을 해서 받은 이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본인 스스로도 평소에 안 하던 이상 행동을 했을 뿐이에요. 평소에 뭐, 뭐 보통 평소에 안 올라가던 곳에 올라가게 되고, 안 다니던 길에 가게 되고, 스크래치를 안 하던 곳에 스크래치를 하게 되고, 오줌을 안 싸던 곳에 오줌을 싸게 되고, 이러한 행동을 하는 거죠. 스트레스로 인해서요. 이 과정에서 안 가던 곳에 가기 때문에 건드리, 평소 건드리지 않았던 것을 떨어뜨리게 되고, 안 오르던 곳에 올랐기 때문에 주인이 정리해 놓은 것을 흩어뜨려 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요, 단지 얘를 혼냈기 때문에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아, 얘가 나한테 복수를 하는구나, 얘가 나한테 화를 내는구나, 이렇게 잘못 이해한 겁니다. 역시 의인화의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평소와 다른 곳에 소변을 본다 그래서 나한테 복수하는 게 아니고요, 나로 인해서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고양이는 여러분이 아끼는 물건이 무엇인지도 모르고요, 또 여러분이 속상해 한다는 그런 감정 역시 이해를 전혀 못합니다. 즉 복수와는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야단친 일과 무언가를 망가뜨리는 것을 연관시키는 것은 사람만이 가능한 거지, 고양이한테 연관시키는 것 자체가 뭐 인지시킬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일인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여러분이 고양이를 야단치는 행위는요, 어떤 교육의 목적보다는 고양이에게 스트레스와 그 다음에 놀라게 할 뿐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과의 신뢰만 깨트리는 행동이거든요. 그리고 그로 인해 생기는 행동의 변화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결과들, 아, 대부분의 경우는 안 좋은 결과들이죠. 무언가 망가지거나 무언가 쓰러지거나 무언가 손상되는 이러한 결과들의 책임은 오로지 여러분의 몫인 겁니다. 그래서 고양이도 꼬치로도 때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평소엔 내 고양이가 저랑 갔을 때 너무너무 얌전하고 착한데 뭐 저만 없으면 난동을 부려요. 저만 없으면 이것저것 부셔놔요. 저만 없으면 이것저것 쓰러뜨려놔요. 이런 질문도 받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뭐 제 눈치를 보느라고 얌전한 척 하는 건가요? 뭐 이런 질문을 받는데요. 보통은 집사랑 있는 시간대라면 집사랑 놀거나 집사 옆에 있는 걸 좋아해요. 지금처럼요. 하지만 집사가 없다면 얘들은 어떻게 할까요? 물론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내게 됩니다. 생각보다 잠이 굉장히 많은 동물이거든요. 하지만 어린 혈기왕성한 고양이라면은요, 스스로 혼자 놀기 시작합니다. 즉 몸에 축적된 여러 가지 에너지를 어떤 우다다를 통해서 푼다거나 평소 올라가 보지 못했던 곳에 올라가고 주인 때 생각하지 못하던 곳에 다니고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곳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또 이렇게 마음대로 다니는 게 당연한 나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는 일으키지 않던 다른 문제들을 일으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역시 일부러 집사가 없는 틈을 노린 건 절대 아니고요. 단지 집사의 제재가 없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더 창의적으로 놀았을 뿐입니다. 이런 질문도 받아봤어요. 뭐 내가 어디 멀리 떠나는 날만 되면은요, 더 안절부절 못하고 울면서 저를 따라다녀요. 아니면 울면서 저한테 안겨요. 뭐 야옹야옹거리며 저를 계속 쳐다봐요. 뭐 제가 어디 여행 가는 걸 아는 건가요? 뭐 이런 질문도 받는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출장을 가시거나 며칠 집을 비우시거나 여행을 가게 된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아침 행동이 평소랑 달라지게 될 거예요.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나게 되고 커다란 가방을 꺼내고 이것저것 짐을 챙기기 시작하고 좀 더 부산스럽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런 일련의 과정이 고양이를 불안하게 하는 거예요. 주인의 평소와 다른 행동이나 평소에 못 보던 짐이 꺼내지거나 이런 것들은 고양이를 굉장히 불안하게 하고 안절부절 못하게 해요. 그래서 나와서 여러분을 관찰하기 시작하죠. 항상 똑같은 평소를 살아가는 동물인 고양이에게는요, 이런 집사의 어떤 변화, 집사의 부산스러운 행동은 굉장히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당신에게 더 치대고 여러분에게 더 쫓아다니고 울면서 자신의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거예요. 집을 멀리 떠나는 여러분, 자, 여러분은요, 단지 미안한 마음에 멀리 간다고 고양이가 안절부절하는구나, 내가 어디 가는 걸 얘가 아는구나, 아유 미안해 죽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즉 너무 의인하실 필요 없고 고양이 입장에서 생각하면 간단한 문제예요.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고양이가 유달리 얌전해서 병원에 가봤더니 어떤 병이 들었더라. 아니면 뭐 고양이가 구석에 숨어서 잘 안 나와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가봤더니 어디가 아픈 거더라. 뭐 나를 믿지 못해가지고 아픈 걸 숨긴 거냐. 평소 고양이는 아픈 걸 숨긴다 그러는데 내 앞에서 숨기는 것 같아서 너무 섭섭하다. 이런 분들도 좀 있으세요. 원래 홀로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동물인 고양이는요, 자신의 컨디션이 안 좋거나 자신의 몸이 아프다면요, 구석진 데로 들어, 들어가 숨어서 쉬면서 자신의 몸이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이거는 자연적인 습관이거든요. 사람도 아프면 침대에 들어가서 쉬잖아요. 그리고 회사도 쉬잖아요. 그냥요. 구석에 들어가서 쉬는 거는 본능이에요. 몸이 안 좋기 때문에요. 그래서 야생에서는 실제로 구석에 들어가서 숨었다가 회복되지 못하고 죽는 경우도 왕왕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고양이는 죽을 때가 되면은 구석에 숨는다, 이런 낭설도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믿지 못해서도 아니고 여러분께 폐를 끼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몸이 안 좋기 때문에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석에 웅크리고 있고 안 나온다는 건 어디가 안 좋다는 얘기니까 반드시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돼요. 아셨죠? 오늘은 우리가 고양이에 대해서 하는 흔한 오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